I love the tone of my talking. A little crazy, but I hear it every day. I like that I ain't like nobody. Just let it go, let it flow, just another day. So let's kick back on a late night. I dance 'cause I feel like, don't get in the way of my time. Yeah, I know.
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동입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신형 5 시리즈를 만나볼 텐데요. 지난번에 국내에서 세계 최초로 BMW 5 시리즈를 world premiere로 공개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날 그 자리에서 5 시리즈 시승을 했었는데, 그때는 전기차인 i5를 시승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가솔린 모델을 시승해 보겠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8세대 BMW 5 시리즈 G60이죠. G60의 BMW 520i입니다. 자, BMW 5 시리즈가 8세대가 됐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차체가 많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이제는 5m가 넘습니다. 휠베이스도 조금 더 늘어났고 길이도 늘어났고 전체적으로 차체가 조금씩 더 커지면서, 이게 사실 글로벌에서 저희가 늘 이야기하는 게 3 시리즈는 소형, 5 시리즈는 중형, 7 시리즈는 대형 이렇게 늘 불렀거든요. 근데 이제 5 시리즈를 이걸 중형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차가 많이 커졌습니다. 5m가 넘으니까 어쩔 수 없죠 뭐. 어쨌거나 차체가 많이 커졌고요. 디자인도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사실 BMW 5 시리즈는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특히나 옛날 모델들도 각 세대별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디자인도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나는 몇 세대 5 시리즈가 제일 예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사실 뭐 E39 이런 것들은 엄청나게 예쁘다고 생각하죠. 네. 이 60도 사실 좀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에 G60은 디자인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이게 역대 5 시리즈들 중에서 가장 예쁘다고 하는 거는 약간 좀 어불성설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적어도 지난 세대, 그 전 세대에 비해서는 디자인이 진짜 예뻐졌어요. 자, 특히나 앞모습 보시면 직선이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됐죠. kidney 그릴도 두 개가 연결되기도 하고 사이즈도 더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좀 남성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조가 많이 되어 가지고요. 이번 5 시리즈는 미래적인 느낌도 나기도 하고 볼드한 느낌도 좋고 BMW의 그 역동적인 느낌이 잘 살아있는 그런 디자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번 5 시리즈 디자인 진짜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그릴 안쪽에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 있는 Iconic Glow kidney 그릴이 전 라인업에 다 적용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이런 점들도 이제는 새로운 미래의 BMW, 미래의 5 시리즈는 어떤 모습으로 변해가는가, 그런 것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전에 이제 대표적으로 이렇게 트윈 링으로 되어 있었는 거, 그런 게 상징이었던 것처럼 그런 상징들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면서 새로운 모습들을 점점 구체화해가고 있는 거죠. 자, 520i에는 휠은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245, 45, R19 사이즈 컨티넨탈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번 5 시리즈에서 바디 라인에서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 라인이, 루프 라인이 앞쪽에서 보면 이게 거의 약간 fastback처럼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역대 5 시리즈 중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사실 좀 드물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약간 fastback 느낌이 나게끔 뒤에 라인을 날렵하게 떨어지게 만들어 놓은 라인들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여기 이렇게 5라고 적혀 있는 것도 새로운 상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뒷모습은 의외로 굉장히 심플합니다. 라이트도 사실 뭐 L자 리어 램프를 재해석한 부분이긴 합니다만 굉장히 슬림해지면서 굉장히 심플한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디퓨저도 이게 520인데도 디퓨저를 이렇게 강조해 놓은 느낌 보면 역시 BMW다라는 생각이 들죠. 자, 그리고 디자인은 뭐 이미 많이들 보셨으니까 뭐 트렁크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따로 안 보고요. 우선 오늘은 520i니까 520i에만 좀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520i니까 가솔린 2.0 터보 엔진이 장착됐고요. 최고 출력이 190마력이거든요. 기존에 184마력에서 출력이 조금 더 올라갔고 토크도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로백도 조금 더 빨라진 게 아니고 제로백 조금 더 느려졌습니다. 기존의 520i 7.8초에서 8.1초로 조금 더 느려졌는데요. 이게 차가 꽤 많이 무거워졌어요, 전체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출력이랑 토크랑 조금 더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제로백도 조금 더 느려지고 연비도 조금 더 나빠졌습니다. 차가 무거워지는 거 아무래도 이제 워낙 많은 장비들이 새롭게 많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가속 성능이나 연비나 이런 부분들에서는 조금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성이죠. 그리고 이제 이게 520i가 어쨌거나 5 시리즈 중에서 엔트리 모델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제일 많이 팔리는 모델이거든요. 사실 한동안 BMW 520d가 정말 뭐 말도 못할 정도로 많이 팔렸던 시절이 있었죠. 그만큼 수입차에서는 정말 대표적인 모델이 5 시리즈고 그 중에 520D였었는데 그 520D 같은 경우에는 사실 2.0이긴 하지만 디젤이다 보니까 힘이 워낙 좋아 가지고 힘도 정말 좋고 퍼포먼스도 좋고 그리고 연비도 진짜 상상도 못할 정도로 정말 좋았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520D가 어떤 수입차의 약간 표준 같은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이제는 아무래도 물론 이제 지금 523D를 판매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이 정도 큰 덩치에 차는 훨씬 더 커졌잖아요. 근데 190마력이면 힘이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사실 이제 그 부분이 좀 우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마 이 시승의 핵심은 그 부분이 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 예측할 수 있는 건 뭐냐면, BMW는 언제나 가속 성능이나 연비나 이런 부분에서는 진심이었거든요. 같은 배기량의 엔진을 장착을 했는데도 BMW는 벤츠나 아우디나 다른 브랜드보다 조금 더 빠르고 조금 더 연비가 잘 나오고 늘 그랬었기 때문에 과연 이번 520i는 어떤 느낌일지 진짜 궁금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차 그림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차가 움직이면 바퀴가 굴러가요. <laughs> 이런 걸 사실 뭐 여기저기서 여러 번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바퀴도 굴러가고 스티어링 휠 돌아간 것도 표시가 나고, 그리고 뭐 깜빡이가 들어오거나 문이 열리거나 한 거를 여기 그래픽에서 그대로 다 재현을 해주고 있어 가지고요. 요거 상당히 상당히 재밌고 신기합니다. 자, 인테리어는 지난번에 i5 시승할 때 봤던 거의 그대로죠. 와, 인테리어 정말 멋지게 바뀌었습니다. 이쪽 12.3인치 계기판이랑 14.9인치 이쪽 디스플레이 엄청 크죠. 그렇게 해서 진짜 시원시원하고 각이 빡빡빡 져 있고, 그러면서 이쪽에 레이어들이라든가 이쪽 컨트롤 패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디자인이 진짜 예쁘게 바뀌어 가지고, 와, 이거는 사실 그동안 이제 늘 <laughs> 이제 이 이야기 하는 것도 좀 식상할 정도로 그 예전에 너무 안 바뀐다고 했었는데 이제는 확실하게 바꿔줘 가지고요. 인테리어에 대한 불만은 이젠 더 이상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진짜 인테리어 좋습니다. 근데 스티어링 휠이 이게 디자인도 정말 예쁘거든요. 근데 림이 굉장히 두꺼워요. BMW가 이 스티어링 휠 림 두께를 좀 가늘게 가져가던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계속 이렇게 두껍게 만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거 좀 과해요. 좀 너무 많이 두꺼워요. 조금 더 가늘게 해주면 좀 스포티한 느낌도 괜찮지 않을까. 지금 사이즈는 사실 적당하거든요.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 이쪽에 밑에 구멍 뚫려 있는 이런 느낌들도 사실 정말 좋고요. 그리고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이 520i지만 요거 M 스포츠 패키지여 가지고 M 핸들도 장착이 되어 있고 옆에 M 배지도 붙어 있고 휠에도 보면 M 붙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사실 되게 스포티하게 잘 돼 있는데 이 림 두꺼운 거는 조금 적응이 잘 안 됩니다, 여전히. 자, 그리고 BMW 520i를 시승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제일 먼저 궁금한 부분이 승차감 부분인데요. 요거가 지난번에 시승했던 i5보다 승차감이 조금 더 딱딱합니다. 지난번에 i5 같은 경우에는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후륜에 기본적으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었거든요. 물론 네 바퀴 다는 아니고 후륜에 기본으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승차감 자체가 꽤 부드러운 느낌이 있었는데, 이 차는 좀 강하게 단단하게 퉁퉁퉁 충격이 꽤 많이 들어옵니다. 이것도 사실 이전 세대들이랑 비교를 해보면 전전 세대가 좀 많이 심하게 부드러워 가지고 야, BMW가 뭐 이렇게 부드러워 그랬었다면, 지난 세대가 되면서 조금은 더 단단함을 살려 가지고 아, BMW가 돌아왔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신형 5 시리즈는 520i 기준으로 봤을 때 그때보다도 조금 더 단단해진 게 아닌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단단한 느낌이 꽤 많이 올라옵니다. 물론 요철은 비교적 부드럽게 잘 걸러주긴 하지만 그래도 요철을 아주 뭉툭하게 깎아냈다기보다는 조금은 뾰족함이 있는 정도여 가지고 전반적으로 BMW에 기대하는 그런 경쾌함, 그런 느낌들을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승차감 세팅이에요. 사실 이게 5 시리즈를 그냥 패밀리 세단 아니면 비즈니스 세단으로 생각하면 그러면 승차감이 조금 단단한 편. 그런 반면에 이 차를 스포츠 세단으로 접근한다고 하면 아, BMW는 이 정도는 해야지, 그런 정도의 세팅이어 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부드러워도 좋겠다 이런 느낌이 조금 들긴 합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산길에 만약 winding에 들어오게 되면 그러면 이 세팅이 엄청 마음에 들어지겠죠. 자, 이번에 520i 같은 경우는 최고 출력이 190마력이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게 좀 약한 느낌이 들죠. 제가 타고 있는 코나가 1.6 터보에 그게 198마력인데 이게 지금 190마력이니까 출력이 조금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기본적으로 BMW가 세팅이 이게 힘이 없게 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로백이 8.1초 정도면 사실 뭐 나쁘진 않죠. 힘이 아주 부족한 건 전혀 아니고 사실 이 정도면 뭐 힘은 뭐 충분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차 자체가 워낙 스포티한 느낌도 들기도 하고 또 BMW 5 시리즈인 걸 생각해 보면 좀 즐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530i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반면에 520i는 그냥 완전 기본으로 평상시에 BMW를 그냥 패밀리카로, 비즈니스카로 평상시에 진짜 그 달리는 느낌 신경 안 쓰고 그냥 편안하게 타기에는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기본 모드에서 주행을 좀 해보면 힘이 좀 아쉽긴 하네요. 아무래도 이게 <laughs> BMW니까 좀 더 달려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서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밀어붙이려고 하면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죠. 근데 전체적으로 밸런스는 이 정도면 상당히 잘 잡혀 있습니다. 롤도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하지만 그래도 이게 완전히 휘청 넘어가는 정도가 아니라 나름 밸런스를 잘 잡고 버텨주고 있어 가지고요. 이 정도면 뭐. 자, 그러면 스포츠 모드에서 살짝 오르막이긴 합니다만 급가속을 한번 해보면, 힘이 조금 <laughs> 약간 붙이는 듯한 느낌이 들죠. 이렇게 타려면 사실 조금 붙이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긴 하죠. 이제 수동 모드도 써서 주행을 해보면, 와, 이게 뒤가 살짝 흐르는 느낌이 좀 있네요. 아무래도 뒤가 살짝씩 흐릅니다. 그리고 이제 전자장비가 계속 들어와서 잡아주는데 살짝 흐르는 느낌이 난다고 생각하면 이제 잡아주는데 이게 힘이 아주 센 상황이 아니어 가지고요. 그냥 관성에 의해서 차가 좀 밀리는 느낌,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역시 BMW는 BMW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이게 좀 약간 아쉬운 듯한 BMW. <laughs> 결국은 이 520i의 성격 자체가 이게 스포츠 세단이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죠. 지금 BMW가 과거에 530i 자연흡기 6기통 3.0을 쓸 때 그때 530i가 나름 스포츠 세단의 좀 표준 같은 모델이었다면, 그게 지금은 이제 2.0 터보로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역시나 530i 정도는 돼야 좀 BMW가 그래도 추구하는 스포츠 세단의 맛을 낼 수 있는 거라고 보고요. 520i는 그런 느낌은 조금 줄어들고 힘이 이렇게 과격하게 타기엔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BMW다운 맛을 조금 즐기면서 평상시에 그냥 편안하게 사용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정도, 그렇게 접근하는 게 맞겠죠. 근데도 이렇게 주행을 해보면 이렇게 winding을 타는 재미가 있는 거죠. 지금은 전자장비가 안 들어왔는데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미끄러졌거든요. 근데 느낌이 오버 느낌이 아니고 오버도 꽤 컨트롤 잘 해놨네. 결국 이게 힘 때문에 그렇다고 보거든요. 방금도 만약에 힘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서 뒷바퀴로 힘을 밀어붙였으면 그러면 오버가 났겠죠. 근데 방금 같은 경우는 힘으로 밀어붙인 게 아니라 속도와 관성으로 밀어붙이다 보니까 네 바퀴가 비슷하게 이렇게 뉴트럴하게 빠지는 느낌이었는데, 전반적으로 후륜구동이라고 하더라도 힘 자체가 막 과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컨트롤하기는 좀 편안한 느낌이어 가지고 일반인 분들이 타시기에는 사실 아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나름 재미있어요. BMW니까 또 이런 맛을 즐길 수 있는 거라고 보는 거고, 나름 재미있습니다. My mode에서 personal, efficient, Efficient로 하면 조금 더 효율적인 주행이 되는 거고, Express. <laughs> 와, 이거 뭐지? 이러고 주행을 한단 말이야. 이야, 재밌는 BMW네요. 내비게이션은 잘 되어 있긴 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정보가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굉장히 크게, 이정표가 필요한 상황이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굉장히 크게 내비게이션 정보를 보여주고 있어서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긴 한데, 근데 아무래도 목적지 검색이나 이런 부분들이 인터페이스가 지금 국산차만큼 편하진 않아요. 이건 눌러가지고 서울역,
운전자 측에서 4단계 높였습니다.
뭐야, 서울역 했는데 막 에어컨이 켜지고 있어. 서울역, 이게
운전석 송풍기 세기가 이미 최대로 설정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커뮤니케이션, 이게 물론 이제 제가 숙지가 안 돼 있어서 그럴 수도 있긴 하죠. 근데 이게 목적지 검색에 들어가서 여기서 음성을 누르고
원하시는 주소 또는 이 기능은 현재 사용할 수 없습니다. 원하시는 주소 또는 관심 목적지를 말씀하십시오.
서울역
48개의 입력 내용을 찾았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2번,
서울역 1호선 서울특별시 중구 경로 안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름 그 과정을 잘 숙지를 하고 계시면 익숙해지실 수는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직관적인 부분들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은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게 지금 그래픽도 괜찮고 디자인이나 공간이나 또 기능들이나 굉장히 잘 갖춰놨긴 하지만 한국 소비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아직 조금 이렇게 접근성이 떨어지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개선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고요. 기어 레버가 이렇게 바뀌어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지금 오디오는 하만카돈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 520i에 있는 하만카돈이 딱 BMW의 표준 하만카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색도 괜찮고 기본적으로 타격감이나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어 가지고 차라리 그냥 7 시리즈에 있는 바워스 윌킨스처럼 기대감만 잔뜩 높여 놓고 뭔가 좀 성능이 아쉬운 그런 오디오보다는 차라리 그냥 기본 하만카돈 자체가 훨씬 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 520i는 전체적으로 여전히 명불허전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역시 BMW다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520i인데도 이 M스포츠 패키지가 7,330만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가격대가 꽤 많이 올라갔죠.
그런 부분들 이제 계속 고민들이 더 많이 될 수밖에 없긴 한데, 또 BMW는 또 할인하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또 좋은 조건을 맞춰서 접근하신다고 하면 이번 신형 BMW 520i는 저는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것들을 다 갖추고 있고, 그런데다가 힘이 조금 스포티하게 타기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상적인 용도에서는 힘은 사실 전혀 부족하지 않고, 그러면서 또 BMW에 기대하는 그런 약간의 스포티한 그런 느낌들은 또 잘 갖추고 있어 가지고 또 인테리어나 익스테리어나 디자인 이번에 많이 바뀐 부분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기도 하고, 역대급으로 520i가 제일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신차가 제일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번 신형 8세대 520i는 520i들 중에서는 역대급으로 제일 괜찮다 이런 느낌은 확실히 듭니다. 그래서 5 시리즈를 좀 약간 스포츠 세단으로 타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투자를 하셔가지고 530i로 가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나는 스포츠 주행에는 전혀 관심 없어, 그냥 BMW 맛만 조금 느끼면서 그러면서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춰져 있는 그런 비즈니스 세단을 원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는 520i로도 충분히 괜찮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